자, 파크툴 체인 청소기고요. 이렇게 용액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이 체인이 굴러가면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체인을 세척해 주는 거고요. 요 체인 여기 한번 보이세요? 어, 엄청 지저분하죠? 자, 이거를 이렇게 넣고, 자, 잠그고, 원래 이쪽 구멍으로도 용액을 넣을 수 있어요. 파크툴 degreaser와 같이 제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몇 바퀴를 돌려줍니다. 네, 어쨌든 화학 제품을 쓰는 거기 때문에 실내보다는 실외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냄새 맡으면 좀 어지럽더라고요. 자, 자, 몇 바퀴 돌렸죠? 그리고 나서 두 가지 클립을 풀고 이렇게 열어주고요. 자, 그리고 못 쓰는 천으로 여기를 닦아줍니다. 자, 여기 좀 한번 찍어주세요. 자, 보이시나요? 좀 깨끗해졌죠? 자, 요 상태에서 degreaser를 일단 좀 말리고 나서 체인 오일을 다시 칠해야 돼요.